예, 유럽연합에서 해외 여행객들 받아들이겠다. 유럽은 관광산업이 굉장히 활발한 지역이죠. 그래서 관광산업이 이 국가 수입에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주 작년에는 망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올해도 그렇게까지 갈 필요는 없다. 왜냐하면 백신이 있기 때문에 백신 접종 받은 사람들은 받아들이자, 여행객 받아들이자. 이제 이렇게 제안이 나왔고 그 제안을 유럽연합에서 오케이 한 겁니다. 실제로 백신 접종을 그러면은 백신 접종자들, 완전 접종자를 이야기합니다. 그냥 일반 접종자가 아니라 완전 접종자. 무슨 얘기냐면은 파이저나 혹은 모더나 같은 경우에는 두 번 주사를 맞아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두 번째 주사를 맞고 나서 2주 뒤까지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이 이제 완전 접종자가 됩니다. 이렇게 백신 접종을 완전히 끝내고 난 사람들만 이제 여행객으로 받아들이겠다. 이 이야기는 바꿔서 이야기하면은 유럽 여행하려면은 본인이 백신 접종을 받은 지 2주 이상 됐고 아무 문제 없었다는 걸 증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. 백신 여권 얘기가 이제 안 나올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것이 과연 좋은 소식인지 안 좋은 소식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제 한 가지 저희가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화이트리스트 국가들을 좀 늘리겠다, 다시 리스트를 만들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 이번 주나 늦어도 다음 주 초까지는 이 화이트리스트 다시 만들겠다라는 것인데, 화이트리스트는 이 기준이 있습니다. 인구 10만 명당 25명 이상의 코로나 환자가 발생을 하는, 신규 환자가 발생하고 있는 지역, 그 지역은 화이트리스트에 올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25명보다 적은 그런 신규 환자가 발생하는, 인구 10만 명당 25명보다 적은 신규 환자가 발생하는 그런 나라에 대해서는 이제 화이트리스트에 올려줄 수 있다. 현재 7개 나라가 올라가 있는데요. 한국, 호주, 태국, 이스라엘, 뉴질랜드, 르완다, 싱가폴 이렇게 7곳이 올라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을 좀 확대하겠다. 기준치를 좀 낮춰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. 그렇게 되면은 이제 더 많은 나라의 국민들이 유럽을 여행할 수 있게끔 이제 문호가 열릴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것인데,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? 미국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. 백신을 맞으면 완전 접종자라고 하면 유럽 여행을 하실 수 있겠죠. 그런데 이 미국이란 나라가 화이트리스트에 올라가 있지 못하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백신 접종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는 유럽 여행은 하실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태가 돼 있다. 어떻게 해서든 나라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지금 이제 이런저런 실험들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데, 과연 잘 하고 있는 건지는 이제 시간이 지나봐야 해봐야 알 수 있는 것이겠죠.